더블유 이일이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더블유 이일이 십 점 이오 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작업하겠습니다. 네, 모든 배선은 현장에서 라이브 테이핑 후 시공하고 있는 CAR아티스트 캡틴홍. 다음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더블유 이일이 이삼백 이 차량은 AUX가 없던 차량인데요. AUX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UX가 on 됐죠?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AUX를 엔지니어 모드 이용 코딩했습니다. 다시 부팅되면 없던 AUX가 만들어질 텐데요. 가보겠습니다. 이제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조립해 볼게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열한 시 십 분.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CAR아티스트 캡틴홍은 의리 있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제품이 불량이 있어서 제품을 다시 구해 퀵으로 받아서 시공하고 있어요. 네, 기존에 있는 제품들은 불량했고요. 이 제품은 완벽하네요. 순정 화면에 없던 AUX도 네, 코딩해서 만들었습니다. 원하는 어플을 내비게이션 통해서 쓸 수도 있고요. 네. 이 모델은 원래 순정 라디오나 블루투스 오디오를 사용할 때도 차량 스피커로 내비 음성이 나오고요. 이 아이콘도 원하는 내비를 진행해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마지막 세팅을 하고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순정을 사용하지요. 지금까지 늦은 밤에도 의리 있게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시공 세팅하고 있는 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